중년 이후 허리 건강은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꾸준한 근력 운동은 허리 통증 완화, 자세 교정, 전반적인 신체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왜 중년에게 허리 근력 운동이 더욱 중요할까요? 근육량 감소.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여 허리를 지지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대사 변화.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체지방률이 증가하면서 허리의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디스크 퇴행. 디스크가 퇴행되어 허리 디스크 질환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골밀도 감소. 골밀도가 감소하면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하여 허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중년에게 효과적인 허리 근력 운동. 1. 코어 근육 강화 운동. 플랭크. 몸통을 바닥과 평행하게 유지하며 복근, 허리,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변형 팔꿈치 플랭크, 다리 올리기 플랭크 등 다양한 변형을 통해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브릿지. 엉덩이를 들어 올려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변형 한쪽 다리 들기 브릿지, 골반을 좌우로 움직이는 브릿지 등 다양한 변형이 가능합니다. bird dog 네발기기 자세에서 팔과 다리를 번갈아 들어 올리며 코어 근육과 균형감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2. 척추 안정화 운동. 슈퍼맨 엎드린 자세에서 팔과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캣카우 고양이 자세와 소자세를 번갈아 하면서 허리 유연성을 높이고 척추를 안정화하는 운동입니다. 3. 하체 근력 강화 운동. 스쿼트. 하체 근력뿐만 아니라 코어 근육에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변형 체어 스쿼트, 런지 등 다양한 변형을 통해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데드리프트. 허리와 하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정확한 자세로 실시하는 것이 중요하며 무게는 점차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4. 유연성 운동. 요가. 다양한 자세를 통해 허리 유연성을 높이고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필라테스. 코어 근육 강화와 함께 유연성 향상에도 효과적입니다. 운동 시 주의사항 및 추가 조언. 전문가와 상담. 허리에 질환이 있는 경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정확한 자세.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면 부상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점진적인 강도 증가. 처음에는 낮은 강도로 시작하여 점차 강도를 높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여 근육 회복을 도와야 합니다. 따뜻한 물찜질. 운동 전후 따뜻한 물찜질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중요. 위에 제시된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꾸준함이 최고의 운동입니다. 개인 맞춤형 운동 계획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운동 같은 운동만 반복하기보다는 다양한 운동을 병행하여 운동 효과를 높이고 지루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운동, 좋아하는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